기업이 지속가능 경영이나 ESG 활동을 왜 하게 되었는지 역사를 잠깐 살펴보겠습니다. 십팔 세기 산업화 시대부터 본격적인 근원을 찾을 수 있습니다. 수력과 증기기관을 사용하기 시작하면서 수작업 생산에서 공장 생산을 통한 대량 생산, 대량 공급이 가능해지고 이를 통해 자본가 중심의 부가 창출되기 시작합니다. 산업화 시대에는 노동 조건, 노동 환경, 주거 환경 등 극심한 불평등과 사회 문제 및 환경 문제 등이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열악한 근로 환경, 장시간 근로, 최저임금 등 노동자들의 변화의 요구는 거세집니다. 천구백십이 년 미국 로렌스 섬유 공장에서 파업에 나선 여성 노동자들은 먼지가 자욱한 공장에서 하루 열두 시간에서 열네 시간 노동을 견뎌야 했으며 빵을 달라, 장미도 라는 빵과 장미 행진을 진행합니다. 일 차 세계대전과 대공황 그리고 이 차 세계대전 후 세계 경제는 수많은 노동자들이 일자리를 잃고 사회 불안정이 지속되자 기업의 사회적 책임에 대한 논쟁이 일어납니다. 천구백오십삼 년 하워드 보웬, 천구백칠십 년 밀턴 프리드먼, 천구백칠십구 년 아치 캐럴 교수 등이 기업의 사회적 책임의 중요성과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경제적, 법적, 윤리적, 자선적 책임을 구분하여 역할을 강조했습니다. 더불어 환경보전과 지속 가능 경영 및 지속 가능 발전에 대한 이슈도 제기되기 시작합니다. 천구백육십이 년 레이첼 카슨 침묵의 봄 출간, 천구백칠십이 년 UN 환경계획 선언, 천구백칠십육 년 오이시디 다국적 기업 가이드라인 발표, 천구백팔십칠 년 UN 우리 공동의 미래 발간, 천구백구십이 년 유엔이피 리우 환경개발 선언 이후 이천십오 년 UN은 SDGS 지속가능 개발 목표로 열일곱 개 영역, 백육십구 개 실행 목표, 삼백삼십 개 성과 지표를 발표하고 이천십오 년 파리 기후협약 진행 후 이천십구 년 이후는 그린딜을 발표합니다. 지속적인 기업의 사회적 책임과 환경 경영 이슈가 제기되면서 이를 실행시키기 위한 방법론으로 거버넌스 변화의 필요성이 제기되면서 이천사 년 유엔지씨 Investing for Long-Term Value, 장기적 가치를 위한 투자 보고서에 이에스지가 처음으로 등장합니다. 환경 사회 지배구조를 좋게 해 자본시장에 이식한다면 지속 가능하고 사회에 더욱 기여하는 시장을 이끌어낼 것이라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천오 년 유엔지씨 Who Can Win, 누가 승자인가 라는 보고서에 ESG 용어를 공식적으로 처음 사용하였으며 이에스지는 투자자산 관리에 활용할 수 있는 새로운 가치 창출 요소이자 요인, 이슈이다. 자본시장에 이에스지의 주류화가 필요하다라고 강조합니다. 이천육 년 UN은 사회 책임 투자 원칙을 발표하고 환경, 사회, 지배구조, ESG 이슈를 고려함에 있어 세계적으로 인정받는 평가 지표로서 전 세계 투자자들은 ESG 요소를 반영하여 투자 결정을 내리도록 촉구하는 모범 관행을 제시했습니다.
이천팔 년 리먼 브라더스 파산으로 주주자본주의, 이익 중심 자본주의 개선이 요구되었고 이천십 년 국제표준협회는 아이에스오 이만 육천을 발표하여 기업의 사회 책임 경영을 권고하였으며 이천십일 년 마이클 포터와 마크 크레이머는 How to Fix Capitalism, 자본주의를 고치는 방법이라는 논문을 통해 공유가치 창출 개념을 이야기하면서 기업은 이익 추구와 동시에 환경과 사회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해야 한다고 설명합니다. 이천십칠 년 세계 최대 자산 운용사인 블랙록의 래리 핑크 회장은 기업의 사회적 가치 추구와 이에스지를 고려한 투자 모델을 강조하고 이천이십 년에도 기후 위험이 곧 투자 위험이다 라고 이야기하면서 자본시장의 변화를 만들어냅니다. 이천십구 년 미국 비즈니스 라운드 테이블에서 미국의 유력 기업들이 이제는 기업이 주주이익 극대화라는 목적이 아닌 이해관계자를 모두 만족시켜야 한다 라고 하면서 기업 목적 확대 선언 후 이천이십 년 오십 주년 다보스 세계경제포럼에서 이해관계자 자본주의 실천 선언을 합니다. 이천이십 년 환경위기와 연계되어 발생된 코로나 팬데믹은 전 세계를 대면 세계에서 비대면 세계로 전환시키면서 세계 경제를 위축시켰고 제품과 서비스 공급망에 문제가 생기면서 다양한 경제, 사회, 환경 문제들을 가속화시켰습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 환경 경영과 지속가능 경영, 지속가능개발, 이해관계자 자본주의 흐름이 복합적으로 나타나면서 전 세계 경제 흐름과 자본주의 시장이 기업에게 무슨 변화를 요구하고 있는지를 고민하는 것이 ESG 경영의 본질이자 탄생의 배경입니다. 한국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을 모두를 위한 기업 정신과 ESG 경영 확산의 원년으로 발표하고 단기 매출 영업이익과 같은 재무적 성과 중심에서 환경, 사회, 지배구조와 같은 비재무적 성과도 중시하는 이에스지라는 따뜻한 자본주의 시대를 열어야 한다고 선언했습니다. 주주 자본주의를 되돌아보고 고객과 노동자, 협력업체와 지역사회 등 이해관계자를 따뜻하게 끌어안는 새로운 자본주의로 거듭나야 함을 강조하면서 지속가능 경영보고서 공시제도를 개선하고 한국형 ESG 표준 마련과 인센티브 제도를 만들어 추진하고 있습니다. 이천오십 탄소 중립과 고용 안정 및 사회 안전망 강화, 환경과 경제, 사회가 다 함께 발전하는 것은 기업도 국민도 모두 원하는 미래일 것입니다. 정부는 이천이십일 년 기업 ESG 정보 공시제 개선 방안을 발표하고 자율 공시제에서 기업 규모에 따른 의무 공시제로 전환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천삼십 년 온실가스 사십 퍼센트 감축을 발표하고 탄소 중립 예산을 확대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정부는 K-ESG 가이드라인을 발표하고 ESG 경영을 준비하고 대응을 하도록 표준안을 제시하였습니다. K-ESG 가이드라인은 ESG 경영의 핵심 요소를 제공함으로써 기업의 자율적 ESG 경영 확산을 지원하고자 하는 취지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말 정부는 ESG 경영 확산과 유인을 위한 한국형 녹색 분류 체계 가이드라인을 발표합니다. 육 대 환경 목표에 기여하는 녹색 경제 활동을 분류하여 제시하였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녹색 산업이 정착할 수 있도록 녹색금융 추진 계획을 발표하였고 이천오십 탄소 중립 뒷받침을 위한 녹색금융 활성화 전략을 발표하고 공공부문의 역할 강화, 민간금융 활성화, 녹색금융 인프라 정비를 위한 열두 개 실천 과제를 도출하여 제시하였습니다. 후속적으로 환경정보 공개 시스템을 통해 기관 유형별 환경정보 공개 항목을 공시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또한 국가온실가스 종합관리 시스템을 운영하면서 온실가스 감축제도로 공공부문 온실가스 목표 관리제, 기업 온실가스 목표 관리제, 배출권 거래제 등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지자체의 경우는 이미 천구백구십이 년 리우 지구정상회담으로 도출된 프로그램 중 지방의제 이십일에 의해 우리나라는 천구백구십오 년 대한민국 의제 이십일 작성 및 녹색도시 부산을 발표하였고 천구백구십칠 년 환경부 지방의제 이십일 작성 지침을 지자체에 보급하였습니다. 이천 년 대통령 자문 지속가능발전위원회 및 지방의제 이십일 전국협의회를 발족한 후 세계 최고 수준의 지자체 참여 비율 및 민관협력을 통한 지방협치 기반을 구축하여 지금까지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지속가능 발전 목표와 지속가능한 지역 공동체를 만들기 위해서 팔 대 분야인 지역자립경제, 녹색지역경제, 이웃관계, 공동체 형평성, 생태적 건강, 기후위기 대응, 공동체 문화, 민주주의 역량을 선정하여 추진 중에 있습니다. 중앙정부도 이천 년에 지속가능발전위원회를 설치 후 지속가능발전 기본법을 제정 공포하여 운영 중에 있습니다. 지속가능발전위원회에서는 지속가능발전 기본계획 및 목표 수립 후 단계별 점검과 운영을 해오고 있습니다. 또한 이천이십이 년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탄소 중립 녹색성장 기본법을 제정 공포하여 탄소중립 녹색성장위원회를 설치, 산업, 경제, 사회 등 모든 영역에서 산업계와 정부가 긴밀히 소통하며 탄소 중립 사회로의 전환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지속가능 경영을 통한 정부 혁신과 도시경영 혁신 사례로 영국 사례를 소개하겠습니다. 영국은 큰 사회 구축을 통해 보다 안정적이고 혁신적인 국가를 만들고자 이천십이 년부터 공공서비스법을 제정하여 공공서비스를 공급하는 모든 정부 및 공공기관은 사회적 가치 창출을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영국의 국가혁신 정책의 전제는 거버넌스 정책입니다. 천구백구십칠 년 토니 블레어 총리 시절부터 영국 정부의 거버넌스 체계는 중앙정부 하위의 파트너십을 운영하면서 지방정부, 자원봉사조직, 민간기업, 지역 제반 조직이 모여 대시민 관련 정책을 논의하여 같이 결정하는 구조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천십 년 보수당 데이비드 캐머런 집권 이후 영국 정부의 혁신 프레임은 사회적 가치 창출을 통한 정부 혁신을 추진해오고 있으며 사회적 가치를 경제, 사회, 환경으로 구분하여 지방정부 및 공공기관의 여건에 맞게 유형화하여 지속가능한 도시의 실행 성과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이를 작동시키는 기제로는 정부의 구매 예산의 흐름과 연계시켜 사회 책임 조달을 통해 추진하고 있습니다. 사회 책임 조달이란 정부 예산을 통한 구매력을 활용하여 사회적 가치를 창출하는 정책 활동입니다. 이는 정부가 파트너를 선정할 때 공익을 추구하는 기업과 시민사회, 시민을 우선하여 선정함으로써 공익적 가치를 지향하는 조직을 많이 양산하여 지역 및 국가적 편익을 증대시키려는 목적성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경제적으로는 일자리 및 직업훈련 활동 증가, 사회적으로는 지역 내 다양한 사회 문제 해결, 환경적으로는 폐기물 감소 및 재활용 증가 등의 성과로 나타날 것이며 이는 지속가능한 도시와 국가 경영으로 이어질 것을 기대하는 것입니다. 영국의 ESG 도시경영 사례로 런던 람베스를 살펴보면 정부의 공공서비스법과 중앙정부 지침, 그리고 개정된 지방정부 조례에 의해 제도적 기반을 갖추고 사회적 가치 정책과 ESG 경영을 고려하여 도시 경영에 접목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법에는 재정적 가치와 사회적 가치의 균형을 추구하면서 지역의 경제적, 사회적, 환경적 후생을 고려하여 공공서비스 조달 절차를 운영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법 하위의 중앙정부 지침에는 지방정부가 개방적이며 효율적인 공공서비스를 공급할 수 있도록 하되 시민사회 조직과 공동체 조직 그리고 소기업 등이 공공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도록 참여를 유인하고 있습니다. 지방정부 조례에는 사회적 가치를 지역 여건에 맞게 정의하며 지역사회와 지역경제를 위한 생애주기에 기초하여 비용 대비 가치를 달성할 수 있는 방법으로 공공서비스 공급 방법을 기획토록 하고 있으며 사회적 가치를 기준으로 사업의 우선순위를 설정하기 위한 목적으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를 실행하기 위해서는 지방정부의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인 공공기관 종사자, 전문가, 주민, 지방의원, 공무원, 사회적 경제 조직, 비영리조직, 자원봉사조직, 시민사회단체 및 기타 이해관계자들과 논의하여 지방정부가 추구해야 할 사회적 가치를 모색하고 검토하는 과정을 먼저 진행합니다. 이를 기반으로 람베스 지방정부는 사회적 가치를 경제적으로는 일자리 창출, 생활임금 수급 고용인 수 증가, 견습 직원 채용 기회 부여, 지역 주민 고용 기회 부여, 중소기업 협력 기회 촉진, 지역의 긍정적 이미지 강화로, 사회적으로는 지역 내 노동력 평등 및 다양성 고려, 지역 주민들에게 가치 있는 기여 기회 제공, 취약계층 성인들을 위한 안전 및 복지 증진, 지역 주민들의 건강 및 복지 증진, 건강 불평등 감소로, 환경적으로는 지역 자연환경 특성 보존, 보호, 강화, 폐기물 감소를 통한 자원의 효율적 활용, 에너지 및 연료 소비 감소, 개선된 환경 성과 등을 람베스의 지속가능한 도시경영 기반, 사회적 가치로 유형화를 하였습니다. 이를 실행하기 위한 구체적인 평가 지표를 설정한 후 평가하고 측정을 통해 실제적이고 체감력 있는 변화를 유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가치 기반, 지속가능 경영, 민관협력형 도시경영 모델은 공공서비스 공급량을 증가시키고 공공서비스 품질을 향상시켜 지역사회의 정치, 경제, 사회, 환경 등의 문제를 점진적으로 개선하여 더 나은 도시로의 전환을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한국 기업 중 글로벌 기업들은 이미 ESG, 지속가능 경영, 지속가능개발 목표 등과 연계하여 사업 모델을 점검하고 평가해오고 있습니다. 그중 에스케이그룹을 살펴보겠습니다. 과거 이윤 추구, 기후위기, 코로나 팬데믹 등 인류 공동의 과제 앞에서 기업의 사회적 역할과 책임이 중요해지기 시작했고, 이윤만을 지향하는 기업은 미래를 담보할 수 없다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기업에 투자하는 투자자들 또한 ESG 가치를 중요하게 생각하고 ESG 경영을 하지 않는 기업들에게 등을 돌리고 있습니다. 소비자들도 가치 소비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기업의 역할이 바뀌고 있으며 새로운 시대에 맞는 기업가 정신과 사업 모델이 필요한 시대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를 고려하여 에스케이는 사업 목적을 우리 사회의 지속 가능한 행복으로 새롭게 설정하고 도전과 패기, 신뢰를 바탕으로 경제적, 사회적, 환경적으로 바른 성장을 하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와 더불어 다양한 파트너들과 함께 ESG 추진 방향으로 친환경 사업 추진, 이해관계자 행복, 투명한 지배구조 구축 등을 통해 지속 가능한 행복 창출 기업으로 나아가려 하고 있습니다. 이를 실행하기 위한 전략으로 디비엘 double bottom line 전략을 제시하면서 사회적 가치와 경제적 가치를 동시에 추구하면서 끊임없는 혁신과 이해관계자 행복을 추구하겠다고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천사 년부터 이윤극대화가 아닌 다양한 이해관계자의 행복 추구를 경영 목표로 삼은 이후 사회와 공감하며 사회 문제 해결을 위해 노력해오고 있습니다. 이천십육 년에는 더 큰 행복 추구를 위해 기업의 근원까지 변화해야 한다는 딥 체인지를 기업 경영 키워드로 삼았고 이천십칠 년에는 계열사 정관에 충분한 이윤 창출을 없애고 사회적 가치, 행복 추구를 추가합니다. 이러한 과정을 거쳐 이천십팔 년 디비엘 경영을 전격 도입하고 사회 구성원 모두의 공존과 행복을 지향하는 사업 모델 혁신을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의 지속성은 결국 지속적인 점검과 체크를 통한 관리가 중요할 것입니다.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 없다라는 표어 아래 SK 기업이 기존에 창출해 오던 경제적 가치 외에 사회적 가치를 측정하고 관리하면서 사회적으로 바람직한 제품과 서비스 개발이 이루어지고 장기적으로 사업 모델 역시 지속 가능하게 바뀔 것이라는 생각으로 디비엘 전략의 중요한 관점을 사회적 가치 측정이라고 설명합니다. 현재 SK 계열사들이 창출하고 있는 사회적 가치를 측정하여 공개하고 있으며 창출된 사회적 가치의 객관적인 근거를 확보하기 위해 다양한 학계, 기관, 기업들과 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기업이 만드는 제품과 서비스가 제공되는 전 과정에서 사회적 가치를 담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 가치가 사회 전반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력을 객관적으로 측정하여 투명하게 공개함으로써 사회 구성원 모두의 공존과 행복을 추구하는 방향으로 사업 모델을 혁신하고 있습니다. 이에스지가 강력한 글로벌 트렌드로 자리 잡았지만 이에스지는 이천 년대 초부터 진행되어 온 개념으로 반드시 기업 경영 전략에 수렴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에스케이는 자본시장의 요구와 외부 ESG 평가에 대한 철저한 관리 대응과 ESG 기반 사업 모델 혁신 전환이라는 두 가지 관점에서 이에스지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ESG 평가 대응은 자본시장이 요구하는 ESG 항목에 대한 글로벌 규범에 맞는 관리와 공시활동을 의미합니다. ESG 기반 사업 모델 혁신은 친환경 사업을 강화하고 사회와 공존할 수 있는 지속 가능한 비즈니스 포트폴리오를 구축해 나가는 것입니다. 기업이 ESG 경영을 체계적으로 추진하기 위해서는 외부 이해관계자들의 ESG 관련 요구에 대한 명확한 파악과 지속적인 관리가 필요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초 계열사 전부가 공통적으로 관리해야 하는 필수 항목들을 ESG 핵심 지표로 선정하고 이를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시스템을 구축하였습니다. 나아가 이천이십이 년부터는 계열사의 자회사와 손자회사까지 관리 대상을 넓히며 ESG 경영을 확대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에는 UN 가입국 기준 백구십삼 개 국가와 수많은 도시가 있습니다. 잘 사는 나라도 있고 못 사는 나라도 있습니다. 행복한 나라도 불행한 나라도 있습니다. 정부와 기업, 비영리 조직과 시민사회가 사회적 가치를 추구하고 ESG 경영을 해야 하는 이유는 지금보다 더 성장하고 행복한 국가와 도시를 만들어가면서 더 나아가 미래 세대의 삶을 위해서일 것입니다.
그런데 모든 국가와 도시에는 항상 다양한 분야별로 해결해야 할 과제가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저성장 일자리 창출, 신성장 산업 육성 및 기업 유치, 디지털 전환 등의 과제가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는 불공정 불평등 사회, 소득 양극화 및 임금 격차, 주거 격차 및 주거 불안정, 복지 사각지대, 불안전 위험도시, 저출산 고령화, 교육 격차, 디지털 격차, 사회적 배제 및 약자 차별 등으로 인한 공동체 쇠퇴 등의 과제가 있습니다. 환경적으로는 에너지 문제, 기후 위기로 인한 폭염, 한파, 감염병, 미세먼지, 미세플라스틱, 폐기물 감축, 재사용, 재활용 등의 과제가 있습니다. 거버넌스적 측면으로는 정보 공개, 국민과 시민의 공익사업 참여 등의 과제들이 지금보다 개선되어 나아갈 때 지속 가능한 국가와 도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는 정부는 기존의 공익가치 창출 활동 외에도 사회적 가치 및 ESG 활동 성과를 창출해야 할 것이며, 기업도 기존에 저렴하면서도 높은 품질의 재화를 생산하여 기업 가치를 창출함과 동시에 ESG 활동 성과를 창출하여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다하여야 할 것입니다. 시민사회도 호혜, 연대, 자선, 봉사 등을 통한 살기 좋은 지역 공동체 가치를 창출함과 동시에 사회적 가치 및 ESG 활동 성과를 창출할 때 우리나라와 도시들은 지속 가능한 대한민국과 도시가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변화를 만들기 위해서는 정부, 기업, 시민사회가 공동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good 거버넌스가 잘 작동되어야 합니다. 특히 ESG 실현과 관련한 정부, 공기업, 영리기업, 비영리조직, 시민사회 등과 공동 실행을 위한 거버넌스를 촉진하고 연계하는 노력 등이 선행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를 위해 정부, 영리조직, 비영리조직, 시민사회의 거버넌스 촉진을 통한 사회연대 조직으로의 변화를 유인하기 위하여 경제, 사회, 환경, 거버넌스 등의 활동 성과를 유인하는 중간 지원 조직들이 활성화되는 것이 매우 중요해졌습니다. 또한 ESG 도시경영이 실현되기 위해서는 자본과 예산이 흘러가야 합니다. 기업은 자본가, 고용인, 협력회사, 지역사회, 고객, 자연환경 등과의 관계를 발달시켜 이윤을 창출합니다. 가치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부가 어떻게 축적되는지는 복잡한 과정입니다. 자본과 예산이 어떤 종류의 사회적 관계를 만들어가며 이것이 어디로 이어지는지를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공공경제와 시장경제가 조화롭게 잘 돌아갈 때 국가경제는 안정적으로 운영됩니다. 이를 위해서는 선의를 지향하는 협력적 정부, 사회적 가치와 이에스지를 창출하는 기업, 참여적 시민사회가 서로 연대하는 사회연대경제의 작동이 중요할 것입니다. 지방자치행정은 도시경영 목표와 관련된 노력이며 궁극적으로는 무엇이 옳은가에 관심을 두는 가치 추구 활동입니다. 사회적 가치 성과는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ESG 활동과 연계되므로 협력적 정부가 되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서는 기존의 공무원의 역할이 공공기업가적 역할에서 조정자 또는 촉진자로의 역할 변화가 필요합니다.
결국 사회적 가치와 이에스지를 구현하기 위해서는 지자체의 정책활동, 지방의회의 정치활동, 시민사회의 지역연대 활동, 관내 기업의 사회적 책임 활동을 기반으로 거버넌스를 통한 협력적 도시경영이 필요합니다. 우리 지역 여건에 필요한 경제, 사회, 환경, 거버넌스 관련 과제를 잘 선별하여 명문화하고 이를 제도적 기반과 연계하여 예산과 자본이 유입되고 공무원, 공기업, 관내기업, 시민사회가 같이 참여하도록 유인하는 사회적 가치와 이에스지가 연동하는 협력적 도시경영으로의 전환이 이루어질 때 대한민국은 행복한 국가, 성장하는 국가, 지속가능한 국가로의 전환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